안녕하세요. 정밀, 광학 측정기기 전문 솔루션 씨아이피통상입니다. 비디오메타, 조도, 형상 측정기, 광학 현미경 외 각종 측정 공구는 씨아이피몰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픽셀 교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측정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정확한 측정 결과를 얻으려면 각 배율마다 픽셀 교정이 필요합니다. 픽셀 교정을 진행하실 때 유의하실 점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픽셀 교정 진행 시에는 줌렌즈 배율을 변경하지 않고 유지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원형 요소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는 이미지 영역의 네모서리에 대해 보정합니다. 네 번째는 픽셀 교정을 진행하실 때에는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. 지금부터 픽셀 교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먼저 교정 시편의 원형 요소를 측정창에 띄워줍니다. 요소의 크기는 십자선을 기준으로 사분의 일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. 교정 시편에 적절한 원이 선택되면 요소를 십자선의 중앙으로 이동합니다. 영상창을 선택하고 메뉴에서 픽셀 교정을 클릭합니다. 그럼 원 요소를 선택할 수 있도록 표시가 되는데 원이 알맞게 채워지도록 맞춰준 뒤 마우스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. 이후엔 CNC 시스템이 자동으로 픽셀 교정을 진행하기 시작합니다. 픽셀 교정의 정확도를 위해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화면과 같이 두 번 더 진행합니다. 지금까지 비디오메타 픽셀 교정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